안녕하세요. 오늘 바둑 대결은 한중전 바둑대국으로 중국의 칠 단과 한국의 육 단인 교사카페 운영자님과의 만방바둑이 되겠습니다. 과연 누가 이겼을지 같이 한번 관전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흑은 수담돌이 한국의 교사카페 운영자님이고 백은 중국 칠 단님이 되겠습니다. 바둑마니아님들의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그럼 대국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에서 변칙으로 어, 바둑을 구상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흑도 세력, 양방의 서로 간의 세력작전으로 나오는 바둑이 되겠네요. 네, 백에서 이제 귀에 침투해 가지고 흑의 세력을 지우는 그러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에서는 백이 지금 현재 후수로 어, 살아야 될 것 같은 그런 형태네요. 네, 후수로 살았습니다. 네, 흑은 여기에서 지금 흑이 많이 쪼그라들었기 때문에 요점을 둠으로써 이 흑이 확장이 되고 나중에 흑이 요 부분에 오른쪽 그 우상귀 쪽에 침입을 하면 흑의 세력이 지워지면서 이 부분이 다 곰마가 되거든요. 어, 그런 점을 노리기 위해서 이렇게 날일자로 띄었었고요. 네, 백은 네, 여기에 들여다봤네요. 또 흑을, 에, 흑의 세력을 또 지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백이 동해 번쪽, 서해 번쪽, 이쪽 저쪽 침투해 가지고 흑 세력을 지우자고 하는 그러한 전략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의 모습은 지금 흑이 좀 좋아 보이네요. 아직까지는. 왜 그러냐면 이 부분을 이렇게 뻗게 되니까 이렇게 양곤마가 돼버렸죠. 네, 이거하고 요거하고 이쪽은 이 상당히 약해 보이지만 이쪽이 좀 강해요. 여기가 젖혀놓은 게 있기 때문에. 네, 계속 보시겠습니다. 네, 이 부분이 잘못된 것 같네요. 백에서 어, 한번 다시 볼게요. 네, 여기서 지금 이렇게 뒀, 뒀잖아요. 그럼 이렇게 막으면 여기 삐지고 나가서 이게 이쪽하고 연결이 돼 버리면, 네, 이렇게 해서 단수치고 이어도 네, 연단수가 안 되죠. 여기가 죽는 게 있어가지고 한 점이. 그래서 이렇게 있어버리니까 이 백일곱 점이 고스란히 곰마가 돼버렸습니다. 그렇다고 이쪽도 안정된 것도 아니죠. 여기도 곰마가 돼버렸죠. 그런데 흑은 이쪽이 곰마처럼 보이지만 이게 이쪽이 젖혀놓은 게 있어가지고 곰마가 아니죠. 거의 살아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거는 이쪽이 약하고 여기가 강해졌기 때문에요. 그러면 결국은 이 중앙만 흑세력으로 백이 피곤한 여행이 될 듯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백이 완전히 포위가 됐네요. 네, 백이 완전히 둘 중에 하나는 죽을 모양이죠. 이 흑만 살아온다면, 이 흑만 다섯 점 중에서 이 네 점만 살아온다면 이 백은 둘 중에 하나가 죽을 듯한 그러한 형국입니다. 네, 상당히 흑집이 지금 확정이 되는 순간이죠. 네, 살기 힘들어 보이네요, 백이. 이쪽 부분은 살기 힘들어 보여요. 이제 이 부분이 문제인데 이 흑만 살아나간다면, 살아나간다면 이거는 완전히 죽어서 요 집이 대략 한 오십여 집이 되네요. 한 오십오 집 정도. 네, 오십오 집. 여기 다, 이쪽 다 먹어야 오십오 집일 거 아닙니까? 네, 여기 다 죽었기 때문에. 나머지야 먹이 비슷하다고 볼 때. 네, 그러면 지금 여기가 무너지거나 이쪽이 다 무너지면 흑이, 아니 백이 무너지면 이쪽이 죽었기 때문에 예, 자동으로 승부가 끝나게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은, 이 부분은 뭐 산다고 해도 이쪽이 약점이 있고 이쪽하고 약점이 있으니까 산다고 하더라도 요 집을 다 지키지 않는 한 백이 지금 불리한 상황이 되는 거죠. 네, 그쪽을 건드려서 네, 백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흑도 여기서 좀 참아두면 여기도 좀 지킬 수 있고 여기도 계속 공격할 수 있었을 텐데, 예, 조금 약간 나중에 다른 맛이 나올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아직까지는 살아 보이, 살아, 살기가 힘들어 보이는데요. 네.
네, 요 부분에서 이제 중요한데, 흑이, 예, 요수를 밀었어야 되는데, 예, 요수를 밀었어야 되는데 이수를 두게 됨으로써 백이 이쪽을 두어서, 네, 살아버리는 꼴이 돼버리네요. 네, 흑이 좀 실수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쪽을 밀었어야 되는데 이, 똑같은 줄 알고 그냥 무심코 두었는데 이렇게 받으니까 여기가, 여기 나가면 이쪽을 끊어가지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를, 여기를 나가면 여기를 끊어버려 가지고 두 집이 나버리죠. 그렇지 않고 여기를 이으면 여기 둬서 두 집이 나고요. 제가 여기 실수했습니다. 네. 뭐 실수했다 하더라도 바구, 바둑의 그 승부에는 관련이 없죠. 지금 너무 큰 이 백집이 죽었기 때문에. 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네요. 이 백이 또 실수한 것 같아요. 여기는 의미가 없어요. 지금 이쪽은 전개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요 부분이 약하잖아요. 이게 죽어있지만 이제 사석작전을 해서 여기를 압박을 가할 수가 있잖아요. 좌우로. 좌우로 압박을 하면서 그럼 요거를 튼튼히 하고, 이것도 지금 곰마기 때문에 예, 살면서 튼튼히 하고 이걸 압박하면서 나중에 차후에 이쪽을 침투한다든지 뭐 이런 전술로 나왔으면 좋을 뻔했는데, 예, 지금은 요수, 요수는 흑이 이렇게 호구를 치니까 여기에 곰마죠? 그럼 여기가 곰마, 양곰마가 됐잖아요, 여기에서. 네, 그렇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죽는 거예요. 양곰마는 이런 상태에서 결국은 여기가 살면 여기가 죽는 거고, 여기가 살면 여기가 죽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 의미가 없는 수를 뒀다라는 거죠, 요수는. 그렇죠? 네, 중국의 칠단님이 좀 실수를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요 그쪽에서 이제 귀에서 살자라고 하는 거죠. 네, 뭐 이렇게 살려줘도 되고요. 뭐 제가 여기 압박을 하고 여기 가일수를 요구한 다음에 여기를 둬도 되고, 뭐 아무렇게나 해도 뭐 이렇게 죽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이. 네, 흑은 살아있죠? 여기가 죽어있기 때문에 여기하고 해서. 네, 백이 여기 끊겨버렸네요. 이 부분이 끊겼죠?
패가 나왔네요. 네, 흑에서는 부담이 없죠. 여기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 못 잡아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다 부서지면 백 집이 없어요. 지금 여기 뭐 한 열다섯 집, 많이 잡아야 열다섯 집이고요. 여기 두 집, 뭐 열일곱 집에 여기 뭐 아홉 집, 열 집, 아홉 집밖에, 아홉 집도 안 되죠? 많이 잡아도 열 집이고요. 여기 열다섯 집, 많이 잡아야 열다섯 집이고요. 네. 그러면 열 집, 열다섯, 스물다섯 집밖에 안 돼요. 그러면 여기가 부서지고 나면 여기 또 하나 죽거든요. 둘 중에 하나가. 예, 흑이 선수면은 여기 살기가 힘들어 보이죠? 둘 중에 하나가. 요거나 요거나 또 하나 죽게 돼 있어요. 그러면 지금 바둑이 끝났어요. 던졌어야 되는데 백에서 중국 선수들의 특징은 안 던진다라는 거예요. 뭐 백 집, 이백 집 돼도 안 던져요. 그러다 나중에 뭐 이렇게 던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계속 두다가 나중에 던져요. 이미 승부처는 끝나 있는데 중국 선수들의 특징입니다. 네, 이렇게 하고 되니까 여집도 지금, 어, 가일수하면 죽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제 살은 모양이 되는데 이걸 잡으면, 네, 살은 모양은 되는데 요 부분이 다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살기만 해서는 지금 승부가 안 되기 때문에, 예, 백에서 네, 이쪽에서 작업을 하고 있네요. 네, 흑에서 한 점 때렸고요. 여기서가 중요한 거죠, 지금. 네, 백이 여수는 실수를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나갈 수가 없어요. 이거 때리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요거 죽으면. 그러기 때문에 여기가 죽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한번 살펴보면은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흑에서 이 부분을 더 버리면 이거하고 여기 이어버리잖아요. 그럼 여기 집이 안 돼요, 이게. 그럼 여기 집이 하나도 없어요. 그럼 여기, 여기도 집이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한 집밖에 안 나기 때문에 이게 죽습니다, 지금. 여기를 두면, 이렇게 두면 여기를 나간다 하더라도 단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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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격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다 죽게 돼 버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흑이 지금 뭐, 뭐 이거 죽고 이거 잡으면 거의 뭐 거의 이만 방 아니겠어요? 만방은 넘어 보이죠? 최하 백오십 집은 돼요. 여기 이 차이가 이렇게 되면.
네, 그래서 요수는 실수해서 백이 결국은 실수를 해서 패하는 수가 되는 거죠. 네. 네, 이렇게 해서 어, 백이 던졌습니다. 요 집하고 요 집하고 하면은요, 지금 백오십 집 이상이 돼요. 근데 여기가 또 이게 흙이 여기 백이 살기가 좀 힘들어 보이죠? 네, 여기 건너가든가 여기 아니면 여기는 죽든가, 여기 살면 여기가 차단돼서 여기가 죽든가, 뭐 이럴 경우가 지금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부분도 지금 뭐 흑집이 한 십 집 이상은 나겠죠. 열 집 이상은. 그러면 여기 죽고 여기 하고 그러면 여기하고 다 합쳐도 여기 안 되죠. 그 이 부분이 지금 가일수 한다 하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삭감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많이 잡아줘야 이렇게 해가지고 예, 사구 삼십육? 삼십육. 사구 삼십육도 힘들어 보이죠? 네. 많이 잡아줘도 뭐 아무리 많이 잡아도 사십 집밖에 안 돼요. 네. 사십 집, 오십 집, 오십오 집? 여기 가일수 해야 되는데 이거 죽잖아요. 또 여기 보강하면 여기가 죽잖아요. 아, 그러면 이게 뭐 이것도 죽었으면 아우 뭐 백오십 집 이상이 되겠어요. 네. 네, 거의 이만 방? 만 방은 상, 충분히 넘어 보이고요. 네. 하여간 오늘 바둑은 백에서 변칙으로 나오면서 흑의 세력을 지우려고 하다가 어, 몇 수 이렇게 잘못된 수를 두다 보니까 그 전술면에서 이렇게 불리한 전술로 나오다 보니까 계속 몰려다니면서 곰마 곰마 곰마에 뭐 쫓겨다니다 보면 남는 게 없죠. 네, 이렇게 해서 백의 패인이 되었고요. 어, 이것으로서 중국 칠 단과 한국의 육 단 교사카페님의, 교사카페 운영자님의 바둑대결에서 한국의 교사카페 운영자님이 승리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바둑마니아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